제가 정보를 소싱하는 방법이 네이버 카페나 구글 검색을 했어야 되는데 되게 시간이 너무 많이 소모됐었던? 다 똑같은 정보를 물어봐야 되는데, 그리고 주로 구글 업체에 걸리는 업체들은 좀 대형 업체라서 저랑 니즈가 또 좀 맞지 않는 경우도 있었어요.
음,
그러니까 업체를 찾을 때 더 빨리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,
효율적으로. 제가 기구 설계자를 찾으려고 하면은 크몽 같은 데 가서 한 분 한 분 컨택을 해야 되거든요.
음,
근데 그 과정이 되게 오래 걸렸었어요, 예전에. 그런 과정을 조금 줄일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. 계속 뭔가 피드백 받아서 계속 업그레이드 하려는 것 같아서, 그래서 재밌는 것 같아서 다음에도 뭐 필요하면은 이용할 예정입니다. 한국 제조업체가 업계나 이런 게 되게 old fashioned하게 남아 있는데 카파가 이걸 바꾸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 않아요. 지금은 이게 표준이 아닌데 이게 표준이 되면은 되게 서로 좋을 것 같아요.
음,
제조업자들이나 아니면 클라이언트, 그 제작자나 모두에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
정보가 더 빨리 소통이 되니까 투명해지고, 그리고 실력 있는 제조업체들은 더 빨리 올라가게 될 거고 조금 더 민주적으로 되는 거잖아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그런 생태계가 잘 만들어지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좋을 것 같아요.
음, 네.